짠! 오늘은 유월 오일까지 진행했던 이세계착각헌터 콜라보 카페에 다녀왔습니다. 에이비 카페에서 진행했고 카페 주변부터 귀여운 레밍이가 잔뜩 있었답니다. 카페 중간중간 보이는 깨알 레밍이 너무 큐티하죠? 콜라보 카페는 삼 층, 이벤트층은 사 층이랍니다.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다양한 굿즈들의 눈이 확 돌아갔어요. 이번 콜라보 카페 포토카드와 지난 이벤트 포토카드들까지 잔뜩 구경 가능한 앨범 구경도 해주고 배치된 키오스크로 음식, 팝시클, 의류 굿즈 외 다양한 굿즈들까지 구매했답니다. 카페 입구부터 반겨주는 강창호와 인사하며 안으로 들어가면 벽마다 보이는 웹툰 장면들과 곳곳에 서있는 다른 등장인물들, 기려와 하성이가 함께 서있는 모습, 크 완벽하네요. 그래서 바로 옆자리에 자리 잡았답니다. 그리고 모두가 궁금해했던 커피팬 바닐라 라떼 직접 먹어보았답니다. 춤추는 레밍이 보고 맛있는 것도 먹어주며 힐링도 하고 구매한 굿즈들 구경까지 재미있게 마쳤다면 사 층인 이벤트층으로 올라가서 준비된 이벤트도 즐길 수 있답니다. 스탬프 릴레이를 즐긴 흔적과 이렇게 이벤트로 받은 스티커들, 레밍이 진짜 귀엽네요.